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어, 어제 하룻밤도 잘 보내셨나요? 예, 아직 빙판길이 많이 있죠? 네, 오늘부터 풀린다고 하니까, 예, 아, <laughs> 마음을 이제, 예, 확 푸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쁜 아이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구경 갑시다. 네, 군생으로다가 오늘 한번 가볼게요. 달려봅시다. 여행 나이키입니다. 와, 색깔이 너무 이뻐요. 예, 이 나이키 창인데요. 이 저기 외두가 있는데 외두도 색깔이 진짜 이쁜데 요거 갔더니 색깔이 쌍두인데 이 자연군생이에요. 예. 와, 이쁘죠? 나이키 많은 가격도 저렴합니다. 아, 예, 외두가 한 팔천 원 이렇게 하거든요. 팔천 원씩 이렇게 하는데 이두면은 기본이 한 만 이천 원 이상은 훌쩍 넘을 텐데, 아, 요거 만 원에. 예. 한번 다른 아이 뽑아볼까요? 예, 사각포트에 꽉 차고, 꽉 찼습니다. 예, 넘칩니다. 어, 요 흙은 그대로 쓰셨다가 봄에 분갈이 하셔도 돼요. 그, 쓰시는 게 아니라 요래, 요대로 뒀다가 분갈이 하셔도 되는 흙입니다. 나이키 만 원입니다. 아, 이뻐요, 이뻐요. 아, 사이즈가 좀 작네 하면 이 독일 샴페인 정말 크죠? 와, 이 대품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물이 들면 요렇게 각 같이 지면서 이렇게 라인들을 입장에서 탁 타고 들어가요. 예. 어, 요 묵은 아이, 요거 좀 더 묵은 아이 볼까요? 네, 색깔이 요렇게 붉게 알사탕, 알사탕 그 투명한 알사탕처럼 이, 이, 이 아이는 좀 작습니다. 사이즈가. 예. 이 아이는 사이즈가 작은데 요렇게 물이 들고요. 이건 지금 제가 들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겁기도 하고 커가지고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이 정도입니다. 잘생겼습니다. 쫀쫀하게 묵은 게 표가 납니까? 예, 독일 샴페인, 예, 만 원입니다. 매직 큐브입니다. 아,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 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군생이 막 여기저기서 막 아이들이 슝슝슝슝 나오고 있는데 미처 분갈이를 못했습니다. 예, 어, 요렇게 두셨다가 봄에 하셔도 되는데, 어, 지금 미어 터집니다. 이거 지금. 예. 매직 큐브입니다. 왜 매직 큐브일까요? 이름이? <laughs> 이름들 진짜 잘 지어요. 어제도 이름 얘기했지만, 예. 요렇게 포동포동 동글동글 탱글탱글, 예. <clears throat> 꼭, 예. 하여튼 무슨 뭐라고 얘기하기가 진짜 보면, 아, 풍성하다 생각이 듭니다. 매직큐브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블랙킹 군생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어, 요 아이는 지금 요렇게, 어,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예, 바닥에 붙어 있고요. 어, 물이 지금 한참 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들이 기본이 얼굴들이 좀 제법 되고요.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어, 보시면 이렇게 얼굴이 이제 얘는 물을 조금 더 먹었나 봐요. 예, 혼자서 물 많이 먹었나 봐요. 그래서 얘는 사이즈가 좀 크고요. 예, 얘네들도 크게 키우려면 물 먹이면 되는데 겨울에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죠. 예, 아이들이 하나같이 쫀쫀하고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다 모양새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블랙킹 만 오천 원입니다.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누군지 모르시겠죠? 이름표를 안 보면 모르실 겁니다. 와, 끝내주죠? 군생이 완전히 다글다글다글다글합니다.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군생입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군생인데요. 물도 지금 들고 있고 뭐 뗀뗀하고 안 이쁜 아이가 없습니다. 예. 어, 요것도 요거 그대로 두셨다가 어, 봄에 분갈이 하시면 되고요. 어떤 아이는 분갈이가 되어, 되어서 갈 겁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대단하죠? 정말 실합니다. 기본이 삼 두 이상입니다. 예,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들은 삼 두만 있고요. 또, 또, 또 다복하게 있는 가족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아시죠? 식구가 많으면 얼굴이 작고 물도 조금 늦게 들고, 식구가 작으면 얼굴도 크고 혼자, 어, 잘 먹고 잘 살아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가보이데스 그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어, 다이아로즈입니다. 색감이 정말 정말 멋지고요. 이 외두도 꽤 멋집니다. 그런데 제가 군생을 데리고 왔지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큰 대, 대품들 요새 워낙 많이 찾으셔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이거 농장에서 바로 분갈이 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 좁아가지고. 그런데도 이 큰 분인데도 이 큰 분인데도 애들이 이렇게 꽉 찼어요. 예, 이렇게 꽉 찼어요, 여러분. 아유, 세상에. 예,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듭니다. 이렇게 진하게, 오, 끝내주네요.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드니까, 어, 요거는 그대로 마사마 솔솔 뿌려서 키우셨다가 이 흙을, 어, 예, 버리지 마시고 쓰시면 됩니다. 다이아로즈 이만 원입니다. 멋지죠?
네, 어, 조금 더 재입고 됐습니다. 바디 핑크 워낙 인기가 좋아가지고 핑크핑크 해서 어, 이게 보니까 삼 두가 기본이더라고요. 네, 삼 두가 기본인데 이게 사 두로 다 데리고 왔으니까, 그리고 가격도 이렇게 저렴하면 대박이죠. 예. 요럴 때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그죠? 어, 겨울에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걱정 없으시고요. 뭐 그, 그대로 뭐 그렇게 키우시면 <laughs> 별 다른 말을 뭐 어떻게 드리기가, 예, 예, 좋습니다. 자꾸 이쁜 아이들 찍는다고 아, 뭐라 하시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넘어갑시다. 우와, 얘들은 진짜 볼 때마다 이뻐요. 파인로즈. 와, 쌍두. 이야, 이 찐보라의 매력이 정말 멋집니다. 보라, 보라가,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이 공주의 성격을 띠고 있다 하죠. 어, 예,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아, 진짜 이쁘네요. 파인로즈 팔천 원. 예, 쌍두입니다. 네, 샤론스톤. 와, 끝내줍니다. 이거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거든요. 아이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자리를 잡아서 안에 아이들이 어, 색깔 물들고 제대로 잡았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 새 아이 있는 아이인데는 와, 끝내줍니다. 완전. 예, 십오 센티미터 꽉 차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도 안 되겠는데요. 나중에는. 예, 이거 보면은 뭐 줄이든지, 예, 졸여 가지고 작게 만들든지 <laughs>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샤론스톤 진짜 멋집니다. 예, 물이 들면 요렇게 듭니다. 예, 샤론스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군생 멋집니다. 와, 아미스타가 묵어 묵어서 제가요, 이게 묵덩이가 지저분하게 있어 가지고 제가 싹 정리를 하고 하엽 정리를 해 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 가지고 다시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와, 이쁘네요. 요거는 하나가 만 이천 원인데 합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죠? 요거만 해서 심어 주셔도 되는데 사 두 정도 되네요. 와, 쫀쫀하게 묵었는데, 예, 목대도 깨끗하고 이쁩니다. 아, 이쁘네요. 진짜 아미스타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빅토리입니다. 빅토리가 아, 제가 너무 좁은 데 있어서 분갈이를 다 해줬어요. 뿌리가 얼마나 튼실하고 좋은지 깨끗하게 정리해 가지고 딱 안치시켜 놨습니다. 어, 그랬더니 색깔이 요게 살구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분홍색인데 그 분홍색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데 아, 정말 이쁩니다. 예, 지금도 짱짱하게, 예, 되어 가고 있죠. 되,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가서 키우시면 됩니다. 아, 네. 이게 뭐야. 귀염귀염 사랑스러운 빅토리. 빅토리. 빅토, 어, 예. 어렸을 때, 예. <laughs> 응원하는 생각나십니까? 예, 빅토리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짱입니다. 짱. 와, 노마드 완전 색깔 끝내주네요. 그 사이에. 와, 노마드 팔천 원입니다. 군생. 예. 어, 예. 어, 예, 노마드 팔천 원 가격 너무 좋네요. 그죠? 아, 노마드 팔천 원입니다. 넘어갑시다. 어, 자연군생 분지되는 플로리디티. 와, 이 아이도 사이즈 큽니다. <clears throat> 아, 저기 진짜 물이 끝내주게 들고 있군요. 아, 요렇게 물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 얼마나 얼마나 예쁠까요? 예. 플로리디티 만 삼천 원입니다. 아, 예, 레드벨벳 자연군생 왔습니다. 예, 난리 났습니다. 분홍분홍 안에 빨갛게 물이 들어요. 오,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신기해요. 다육이를 볼 때마다, 그죠? 요 안이 빨갛게 젤리처럼, 예, 젤리 되잖아요. 레드벨벳이. 안에 지금 젤리가 돼서 요 안에 이제 빨갛게 물이 듭니다. 와, 끝내줘요. 자연입니다. 레드벨벳 자연군생 만 육천 원입니다. 아, 저쪽에 좀, 예, 요렇게 됩니다. 아, 신기하죠? 이런 아이들 볼 때마다 신기하단 말이에요. 얘는 요렇게 빨갛게 되고요. 또 퓨어러브는, 퓨어러브, 얘도 자연군생인데 퓨어러브는 노랗게 됩니다. 젤리. 예, 중심부가. 중심부가 지금 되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또 분홍이야. 하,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그냥 푸릇푸릇한 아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이 물이 들고 성장하면서 그렇게 변하는지 다육이는 진짜 신비로운 세계예요. 예, 퓨어러브 만 이천 원입니다. 예, 키스키스 언니가 얼마나 크고 멋있었는지 얘도 카리스마 한 카리스마 하는데 그 고혹, 고혹적인 그 미가 있어요. 어, 엄청 멋져요. 예. 어, 얘도 분갈이 되어 있으니까 봄에 그대로 어, 분갈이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겨울에는 이렇게 색깔이 진짜 진하거든요. 오늘 색깔이 잘 전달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 예, 어쨌든 이렇게 키스키스 만 삼천 원입니다.
이 아르케인은 어쩔 거예요? 어머야, 세상에 이쁩니다. 어, 저는 아르케인이 그렇게 이뻐요. 예, 아르케인이 저한테 해준 건 없습니다. 그 미모를 뽐내준 거 말고는 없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이뻐요. 예, 아르케인은 진짜 여기서 더 진하게 물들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또 반해야지. 어쨌든 좋습니다. 아르케인 팔천 원입니다. 네, 와, 이걸 제가 분갈이 해놓고 계속 그냥 너 얼마나 그래 이뻐지나 보자 했는데, 어, 오신 우리 구독자님께서 얘를 딱 데리고 나오시는데 와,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머나, 이렇게 이쁘신 아이가 어디 있을 때? 그러니까 여기 있던데요. 저기 뒤에 있던데요. 해서 깜놀했습니다. 예, 이 아이도 제가 다 분갈이를 해가지고 하엽 다 정리하고 했는데 또 하엽 또 이렇게 많이 졌네요. 그만큼 많이 묵고 성장한 땡땡 묵은 묵둥이라는 뜻입니다. 예, 아질라타 만 이천 원. 어, 가격도 그대로네. 만 이천 원입니다. 수연이, 수영이 참 이상해요. 꽃 한 송이처럼 동그랗게 무슨 분재해 놓은 것처럼 요렇게 돼 있어요. 제가 물을 최대한 더 들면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 했는데 지금 이제 바짝 들고 있습니다. 예, 희한하죠. 요 동그랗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려 해도 쉽지가 않는데 동그랗게 요렇게 딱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한번 보자. 예. 얘도 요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요거는 가로로 요렇게 해서 무슨 분재해 놓은 것처럼 요래요. 수연 육천 원입니다. 아주 그냥 예, 소분에다가 하나 탁 씌워 놓으면 대박일 것 같아요. 아, 누브란데요. 이게 뭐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 색감이 색감이 예, 색감이 이건 제가 예전에 갖고 왔던 가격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 가격으로, 이 가격으로는 이 아이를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까지만 요 팔천 원입니다. 예. 아, 색깔을 끝내줍니다. 그죠? 어, 얘도 어, 봄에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예, 메탈 그림, 메탈 그림입니다. 메탈 그림 자연입니다. 자연군생 하나씩 애기들을, 애 친구를 다 달고 있습니다. 예, 동생들을 딱 달고 있으니까요. 예, 와, 진짜 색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불긋불긋불긋불긋. 예, 새엽도 키워보시면 되게 멋있어요. 화려하고 멋있으니까 한번 추천드립니다. 메탈 그림 자연 이만 이천 원입니다.
와, 나이팅게일입니다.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었는데도 이게 차고 넘쳐요. 어, 지금 제가 분이 없어 가지고 여기밖에 못 심었는데, 어, 이렇게 뒀다가 봄에 다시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예, 나이팅게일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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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렇게가 분홍분홍 되거든요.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이 환엽에 이렇게 환엽스러운 나이팅게일은 또 처음 봅니다. 이거는, 이거는 예, 어제 오셔서 또 영상 찍기 전에 예, 한 친구를 데려가셨네요. 예. 야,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나이팅게일이 이 가격에, 이 크기에, 이 가격에 이렇게 환엽스러운 아이들은 처음 봤네요. 예. 나는 우리 집에 나이팅게일이 있다. 그러면 쉘부르가 있잖아요. 근데 깜놀했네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되는 거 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 오만 원 주고. 와, 그런데 지금 이만 오천 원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진짜 묵었어요. 묵었어. 얼마나 묵었는지 묵었다, 묵었습니다. 예. 아, 나 깜놀하겠습니다. 진짜. 어찌나 이렇게 잘생긴지. 반값이에요, 반값. 쉘부르가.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이거, 이거 대접분 있죠? 예. 그렇습니다. 쉘부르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얘가 누굴까요? 얘가 누굴까요? 끝내주죠. 얘는 후발성 금이 됩니다. 후발적으로. 예, 돌기 마리아 금 철화입니다. 후발적으로 금이 돼, 돼요. 이거 조금 이제 더 키워보면 나중에 이제 금으로 쫙 변신하는데 상당히 멋집니다. 그 농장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예, 그 사장님을 신뢰합니다. 어, 그래서 그 아이들 변화되는 거 모습을 보고 데리고 왔거든요, 제가. 예, 요거는 저번에 어, 한번 나왔던 아이들이 다 품절이라서 다시 데리고 왔는데 이제 이 애들 뿐이더라고요. 예. 정말 이거 어떻게 철화가 그냥 엮여도 어, 이렇게 멋지게 엮이는지. 돌기 마리아 금 철화 오만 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어, 마치려고 보니까 요 아이가 있어가지고 연지곤지 요것도 분갈이해서 딱 했는데 너무 이쁘죠? 예. 완전 사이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 이제 날씨 풀리니까 뭐, 음, 몸도 좀 풀고 마음도 좀 풀고 해가지고 오늘 즐겁게 하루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침에 일어나면 컨디션이 별로다 싶어도 아침에 영상 찍고 사진 보면 아이들 보면 활기가 돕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다육맘들의 삶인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